안녕하세요. 화장품 소재 제안 채널입니다. 오늘은 A바이오에서 생산, 정제, 공급하고 있는 엑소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Exotraction이라는 기술을 활용하여 특허 출원되어 있으며 피부의 효능을 발현할 수 있는 다양한 화장품 원료를 공급할 수 있는 플랫폼 기술입니다. 이 제품의 최대 특징은 세포간 신호 전달에 관여하는 엑소좀을 식물 및 균류에서 고순도로 분리 정제하여 피부에 효능을 전달하는 비건 제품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엑소좀이 너무 첨단 원료여서 화장품 원료로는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엑소좀의 정의부터 활용처, 화장품 원료로서 어떤 차별점들을 가지고 있는지 순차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엑소좀은 이 장에서 보이는 것처럼 모든 세포가 분비하는 그런 소포체죠. 조금 풀어서 말하면 모든 세포들이 만들어서 자신의 밖으로 분비하는 작은 기관들, 이걸 전부 엑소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크기는 한 20에서 200나노 정도로 미세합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엑소좀은 택배 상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문 앞까지 배송돼서 집 안으로 전달되어 오는 택배 상자죠. 세포가 물질을 만들어서 엑소좀에 담아서 배송을 하면 이 엑소좀이 택배처럼 우리 집 앞으로 오게 되고 우리가 문을 열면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세포 간 신호 전달 물질이 아닌 일반 효능 성분은 피부막을 투과해도 독성 없이 효능만 전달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태생적으로 세포 간 이동이 자유로운 엑소좀은 택배처럼 피부 속으로 효능을 전달하죠. 엑소좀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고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세포 간 신호 전달의 핵심적인 물질들을 운반하는 가장 작은 천연의 전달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 정의에 따라 엑소좀에는 세포의 성장과 활동에 필요한 정보들을 세포에서 세포로 전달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린 이 정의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죠. 엑소좀은 세포 성장에 유의미한 신호물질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을 다른 세포로 쉽게 전달한다. 쉽게 전달한다가 중요한 거죠. 이 엑소좀은 동물은 물론이고 식물의 균류까지 분열하고 증식하는 모든 세포가 본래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따라서 인체 및 동물줄기세포, 미생물, 식물 대상으로 해서 녹용, 유산균, 병풀, 아스파라거스, 인삼 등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소재를 대상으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엑소좀은 이게 의학 및 바이오 분야에선 계속적인 연구 결과가 개발되고 있고 새로운 사실이 많이 발견되고 있고, 따라서 제약사, 바이오 관련 재단이나 이런 데서 연구가 계속되고 있죠. 이미 차세대 바이오 기술로도 선정되어서 학계에서 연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세포 기반으로 하는 엑소좀 중에서 특히 A바이오는 식물 엑소좀에 집중합니다. 식물 엑소좀은 그 중에서도 특히 최근에 연구가 시작된 그런 분야입니다.
원래는 세포벽을 가지지 않은 동물이나 균류에서만 이런 엑소좀이 존재하는 줄 알았는데 한 1983년쯤 됐죠. 불과 10년 전에 이런 세포벽으로 둘러싸인 식물에서도 엑소좀이 분비되고 식물 세포에 침투한 곰팡이나 바이러스를 차단하는데 효과가 있다는 것이 이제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엑소좀이 마치 혈액 내에 혈소판이 피를 응고시키는 것처럼 식물체 내에 침투한 균, 곰팡이 이런 것들을 응고시켜서 식물체를 보호한다는 것을 알게 됐죠. 엑소좀의 효능이 이거 하나만인 것은 아니지만 일단 이렇게 알려졌죠. 그래서 알려지게 됐으며 식물도 엑소좀을 분비한다. 그리고 처음에는 식물 엑소좀이 다른 세포로 전달되어서 항진균 물질을 생성하도록 한다. 이렇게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다만 이 동물 엑소좀이 1983년에 발견된 거랑은 다르게 식물 엑소좀은 2003년에 이제 발견되기 시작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연구된 건 이제 2014년입니다. 하지만 이제 연구가 많이 진행됐죠. A바이오는 이 연구의 첨단에 있으며 높은 수율과 순도로 엑소좀을 분리할 수 있는 Exotraction을 개발 완료해서 현재 특허 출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화장품 원료 기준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화장품에서의 추출물 사용은 뭐 되게 일반적인 트렌드죠. 아주 예전에는 그냥 추출물을 썼고 뭐 지표물질 이런 거 없이 그냥 믿고 사용을 했습니다. 추출물도 효능이 있는 것은 맞으니까요. 미미해서 그렇지. 그 다음은 지표 성분 및 실제로 효능을 내는 물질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피부 투과가 워낙 어려웠기 때문에 리포좀의 형태로 가공하는 것이 또 한 축을 이루었죠. 저희는 이걸 2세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효능과는 아직도 조금 거리가 있죠. 그래서 A바이오는 식물 본연의 힘에서 만들어지는 엑소좀의 분리, 정제 및 안정화 기술을 통해서 자연의 힘을 그대로 화장품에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이 기술은 실험실 수준이 아니라 양산 공정이 확립돼서 높은 수율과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사에게 현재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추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안정하고 높은 전달 효율을 나타내기 위해서 엑소좀의 수분산 물질을 마킹해서 더 높은 분산성과 안정성을 가져가는 기술도 이미 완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싶은 고객을 위해서 아예 여기에 탄산칼슘, 칼슘 carbonate죠. 이걸 코팅을 해서 열, 빛, 외부 자극 모두 안정한데 오로지 피부에 닿아서 pH가 5 이하로 피부의 약산성 조건에 맞았을 때만 효능 성분을 토출해내는 이런 pH 반응성 기술도 A바이오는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기술은 이런 유효 성분을 안정화하는 표면 처리에다가 추가로 더 처리가 가능하죠. 그래서 탄산칼슘 코팅 이후에 더욱 다양한 표면 처리가 가능해서 이것도 역시 특허 출원이 되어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따라서 이런 다양한 표면 처리 및 안정화 기술을 통해서 가용화, 유화, 메이크업에 맞게 다 표면 처리하는 건 당연하고요. 고객사의 제형의 성분을 맞춤으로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용화 제형이건 유화 제형이건 뭐 메이크업, 유화 메이크업 다 가능하고요. 여기에 유산균, 아스파라거스, 병풀, 얘는 이제 상업화가 되는 거죠. 이외 대부분의 제품들을 오더 메이드로 진행하고 있어서 고객사가 원하시는 그런 가치를 가지는 이제 중요한 브랜드가 될 수 있는 식물들에서 효능이 높은 엑소좀을 뽑아내서 안정화해서 최대 효율로 저희가 공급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유산균부터 병풀까지 한 90종 개발됐고요. 이 중에 5종류는 양산이 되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저희가 균류에서 분리한 이제 엑소락토입니다. 균류는 특히 세포 성장이 빨라서 이 엑소좀이 높은 농도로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유산균에 주목하게 됐고, 기본적으로 유산균이 마이크로바이옴 유지에도 도움을 주고 현대인이 원하는 다양한 효능을 유산균이 발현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엑소좀을 추출한 거죠. 그 중에서 특히 그 20대만이 가지는 특별한 유산균을 제가 동정을 했어요. 그래서 50대에는 없지만 뭐 0.05%면 거의 없는 거죠. 20대에는 한 1% 이상 존재하는 그런 유산균들을 발견해서 저희가 동정을 했고요. 이걸 피부 세포 내 재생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엑소락토로 처리했을 때와 처리하지 않았을 때를 이제 in vitro 실험으로 비교를 했습니다. 추가로 화장품에서도 그 다양한 활성 성분들의 항염 효과, 항염은 항자극이나 피부 노화와도 직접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항염 효과를 저희가 측정을 했고요. 자극 유발 물질인 LPS 처리한 다음에 엑소락토를 넣었을 때 이 일산화질소 NO라고 표현하죠. Nitric oxide가 한 50% 이상 억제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또 피부 재생능 및 염증 완화뿐만이 아니라 아예 활성이 멈춘 줄기세포에 락토를 처리했을 때 세포 활성이 회복되는 것을 이제 in vitro test로 확인을 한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걸 이제 마지막으로 상피세포에 처리했을 때 확연히 붉은색이 높게 나왔습니다. 이건 줄기세포 증식을 활성화한다는 뜻이죠. ATP가 활성이 증가되었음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산균 이외에도 많은 제품에 이 Exotraction 기술을 저희가 넣고 있는데요. 그 중에 다음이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이 아스파라거스 역시 이제 훌륭한 식물로 알려져 있고 항산화 효능 비롯해서 다양한 유효 성분이 있는 것이 확인이 되어서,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이 아스파라거스가 생장 속도가 높아서 이제 엑소좀 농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가 돼서 저희가 제품을 만든 거죠. 그리고 이걸 섬유 아세포에 처리했을 때 세포 증식 한 35% 정도 확인됐고요. 진피 구성하는 유전자 발현, procollagen하고 이제 엘라스틴 유전자죠. 얘네들도 유전자 발현이 한 3배 이상 증가되었습니다. 이유는 저희의 가설이지만 엑소좀이 세포 신호 전달 물질이고 한 세포에서 다른 세포로 가서 특정 유전자들에게 신호를 준 거죠.
그리고 이 엑소 아스파라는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헤어 제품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건 in vivo 테스트고요. 모발량 증가 7.5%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모유두 세포 실험했을 때는 in vitro가 한 41% 정도 증가하는 걸 확인했고, 역시 ATP 미토콘드리아의 ATP 활성도 한 68% 증가했습니다. 인삼은 어떨까요? 인삼은 한국을 상징하는 훌륭한 식물이니까요. 저희는 수삼에서 엑소좀을 분리 정제했고, 이 아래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엑소좀으로 처리를 했을 때 이 엑소좀이 피부의 섬유 아세포 내에 흡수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세포 신호 전달 물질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높은 효율을 보이는 것도 당연하죠. 그래서 심지어 이건 단순 추출물 대비 세포 증식률은 한 20% 이상 증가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고, VEGF 분비의 경우도 한 5배 이상 확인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역시 이것도 섬유 아세포에 처리했을 때 피부세포 재생 능력이 한 120% 증가하는 것도 확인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피부가 자외선을 받아서 이제 활성산소, 노화의 큰 축 중에 하나죠. 활성산소가 발생하는 조건 만들고 엑소 진생으로 처리하면 이 활성산소의 발생이 한 90% 가까이 억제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추출물 중에 하나가 이 센텔라 아시아티카 병풀이죠. 많은 분들이 유효하다고 믿는 제품이며 현재 가장 주목받는 추출물 중에 하나죠. 병풀의 성분은 테카, 마데카소사이드, 사람들이 많이 주목하고 훌륭한 성분이지만 저희는 엑소시카에 더 주목하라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제 Centella asiatica extraction이나 Centella asiatica vesicle extract, 요거 아마 좀 추후 등재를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런 인기로 진행이 되고 엑소시카라는 상품명으로 이제 제품 개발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이 엑소시카에 대해서는 다음에 소개 자료에서 좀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이 A바이오의 최대 장점이 바로 이겁니다. 다양한 원료에서 엑소좀을 추출할 수 있고 이것에 대한 효능 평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뽑아내서 안정화하고 효능 평가를 해서 IP까지도 저희가 일부 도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이미 병풀에 대해서는 1차 및 2차 in vitro 테스트는 끝나 있는 상태고요. 이제 3차 실험을 곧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고객사 요청에 따라 개발 의뢰를 받으면 저희가 분리정제하고 샘플 공급하고 이제 IP까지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A바이오가 특허 출원한 Exotraction 기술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엑소시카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